안녕하세요. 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Okay.
좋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얘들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거부할 수 없어. 나도 좋아. 맞아. 영화 볼 땐 팝콘이지. 우린 이유 없이 영화를 보러 온 게 아닌데. 그래도 너무 좋다. 오, 안 돼. 벌써 팝콘을 다 먹어버렸네? 미아 것을 좀 먹어야지. 허락해 줄 거야. 돌려줘. 너가 빨리 먹은 것은 내 잘못이 아니야. 얘들아, 무슨 일이야? 케이트가 내 팝콘을 날려버렸어. 왜 소란을 피우나요, 여러분? 너희들은 벌을 받아야겠어요. 지금 나갑니다, 빨리. 나 너무 무서워. 앉으세요. 알려줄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challenge의 참가자가 되었어요.
Challenge.
당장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이 거대한 스키틀스 통 좀 봐. 미리 먹어도 되나요? 우선 먼저 카드를 뽑자. 내가 제일 느릴 거야. 난 제일 빠른 거네. 난 보통이야.
Okay.
그것도 괜찮아. 시간 낭비하지 않겠어. 시작한다. 이건 나에게도 빠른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 있어. 난 문제없이 빨리 사탕을 먹을 방법이 있어. 색깔별로 나눈 다음에 좋아. 더 보기 편해졌어. 너 참 똑똑하구나. 고마워. 빨대로 먹는 게 더 편하네. 내가 옳았어. 혀가 노래졌어. 오, 뭐 좋아. 곧 다른 색으로 물들 거야. 보여줘봐. 너무 웃겨. 맞아. 이제 너 혀가 초록색이야. 오래가지 않을 거야. 마지막은 보라색이 될 거야. 확인해보자. 오호, 다양한 색이잖아. 그런 건 예상조차 못했는데. 만약 너가 끝났으면 이제 내 차례야. 사탕을 던지면 어떡해. 내가 못 잡았잖아. 내가 도와줄게. 너의 입을 열고 내가 넣어줄게. 제니퍼, 넌 나처럼 정확성이 떨어지는구나. 사탕이 모두 사라졌네? 그래, 좋아. 이것도 재밌어. 나도 즐거웠지만 먹어야 할 것 같아. 아하, 사탕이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여기. 너 때문에 난 먹어보지도 못했어, 아직. 난 아직 여기 있어. 나 방금 첫 번째 사탕을 넣었어. 미야, 빨리 좀 부탁해. 아니면 우린 늙어버릴 거야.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이해했어.
Oh.
미아를 도와주자는 말이지? 좋은 생각이야. 우린 최고의 동료야.
전혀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이건 내 사탕이야. 케이트, 속도를 내야 해. 미아가 빨대를 자르려고 해. 됐어. 내 사탕을 훔치게 둘 순 없지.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이미 늦었네? 이건 실패야. 하지만 우리에겐 다음 라운드가 있어. 다음엔 뭐가 있을까? 누텔라, 이건 선물이야. 어서 카드부터 고르자. 여기 서두르지 않겠어. 어디 보자. 나는 좋아. 제일 빠른 거. 난 보통 속도. 패배자구만. 난 오늘 중 제일 운이 좋군. 불쌍한 케이트. 그녀는 힘들 거야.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미 시작했는데 포장이 좀 거슬리는군. 뚫어버려야겠어. 내 손톱으로 가능할 거야. 이런, 최고야. 드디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군. 정말 달콤하네. 너를 보는데 미야, 식욕이 돋고 있어. 초콜릿을 앞에 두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속도를 내서 더 많이 먹어볼게. 으, 보기가 괴로워. 침이 고이고 있어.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많은 누텔라는 처음 먹어봐. 천국이 따로 없잖아. 너 이미 손이 다 더러워졌어. 씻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늦었어. 난 더 중요한 일이 있거든. 더럽게 행동하지 좀 마. 보고 있기가 힘들잖아. 그럼 보지 마. 괴롭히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여? 나도 초콜릿 뚜껑 여느라 바빠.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우와, 내 손에 누텔라가 가득해. 빨리 핥아야 해. 통이 이미 비었거든. 이런, 안 됐구나. 남은 걸 해치워버릴게. 이미 충분한 것 같아. 기뻐하렴, 제니퍼. 드디어 너의 시간이야. 드디어 초콜릿 먹는 걸 기다릴 수 없어. 당연히 너 때문에 기쁘지만 나에게 누텔라를 주면 더 기쁠 거야. 뭐야, 너 몫은 이미 다 먹었잖아. 좋아, 부어서 먹을 거야. 숟가락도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 볼 순 없을까, 제니퍼? 싫어? 그렇다면 추가 계획이 있어. 아무도 안 보는 동안 먹을 거야.
What?
뭐지? 왜 이러지? 왜 안 내려오는 거야? 이제 성공하겠어. 바보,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내 트릭을 반복할 기회야. 아싸.
Awesome!
뭐야, 다시 방울이 안 내려와. 왜 이러지? 제대로 집중해야겠어. 훌륭한 맛이야. 알겠다. 이건 미아의 짓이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다시 시도해보자.
나도. 아우, 너무 아파. 이미 파악했지, 미야. 넌 당해도 싸. 이제 내 차례는 끝났어. 그럼 나만 남은 거네? 하지만 난 서두르지 않을 거야. 먼저 뚜껑을 천천히 열게. 내 인내심이 바닥나겠어. 더 이상 못 기다려. 고마워, 날 도와줘서, 미야. 하지만 긴장 풀어. 이것을 혼자 할 수 있길 바래. 무섭지 않아. 내가 또 도와줄게. 다 됐어. 케이트, 이제 먹어보도록 해. 이렇게 친절할 수가, 미야. 진정한 친구야. 고마워. 덕분에 난 지금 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 나도 그녀를 위해 뭔가 해야 하나? 난 확실히 혼자 할 수 있어. 이미 다 왔다고. 맛볼게. 제니퍼, 일어나. 난 더 이상 앉아있을 수 없어. 오, 이제 초콜릿 향을 맡을 수가 있는걸. 얼만큼 진행됐니, 케이트? 드디어 누텔라를 맛봤구나. 제니퍼, 돌아가자. 엄청 맛있었어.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음식이 어딨지? 우와, 아이스크림이 보여. 우와, 사이즈가 엄청 크다. 카드를 얼른 고르자. 아, 난 거북이처럼 행동해야 해. 난 로켓이 나왔네. 기본 속도 나쁘지 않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제니퍼, 숟가락을 빨리 쓸 수 없니? 나도 필요하다고. 응, 당연하지. 시간을 좀 줘. 뭐하니, 미야? 미안, 기다릴 수가 없어. 난 녹기 전에 먹고 싶단 말이야. 숟가락이 안 빠지는데? 이런, 드디어 됐다. 초콜릿 없는 거대한 에스키모 같아. 뭐야? 넌 뭐야, 미야? 아무것도 괜찮아. 조금 추워졌는데 아직은 통제 가능해. 결국 확신할 수가 없군. 어, 안 돼. 미아가 얼어붙었어. 무슨 생각해, 제니퍼? 버너를 쓰고 싶은 거야? 너무 위험해. 드라이기를 써보자. 오, 이제 움직일 수 있어. 멈추지 마, 케이트. 너무 고마워. 그래서 내 버너는 필요 없는 거지? 당연하지. 치워버려. 이제 완벽하니까 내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되겠지?
Okay.
난 특별한 계획이 있는데 이것들로 콘을 만들 거야. 된 거 같은데 보이지?
우와, 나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세상에, 넌 엄청난 아이스크림을 얻었구나. 믿을 수 없어. 왜 날 때린 거야, 케이트? 먹고 싶어서가 아닐까? 난 포기할 수 없어. 미안, 미안. 콘은 내 거야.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먹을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신나. 모든 방향으로 먹어보겠어. 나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
What?
어, 그러지 마. 콘이 떨어지고 있어. 유감이지만 낙담하지 마, 케이트. 뭐든 일어날 수 있어.
What?
이제 나만 남은 건가? 오, 안 돼. 내 아이스크림이 완전히 녹았어. 이럴 수가. 생각이 있는데 이것들을 마셔버리자. 다른 선택은 없어. 조심해, 제니퍼. 부탁이야. 걱정 마, 누구에게도 튀진 않을 거야. 그녀 옷이 엉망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으니 됐어. 우와, 아름다운 이벤트 테이블이야. 내 생일에 원했던 것이 바로 이런 거라고.
What?
누군가 왔네? 열어줄게요. 누가 왔을까? 안녕하세요. 꽃배달이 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과자가 엄청 많구나. 눈이 동그래졌어. 와, 초콜릿 분수도 있잖아. 팝콘과 마시멜로우를 찍어 먹어보겠어. 이럴 수가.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다른 것도 먹어볼까? 내가 초콜릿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꽃병에 꽃을 담아둬야지. 아직 손님들이 없으니 옳지, 아주 좋아. 쿠키도 먹어볼까?
Yummy.
제니퍼, 멋대로 무슨 짓이야? 아직 파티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어떡해? 미안해, 미야. 기다릴 수가 없었어. 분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 나 주면 안 돼? 달라니. 이건 내 테이블에 무조건 있어야 해. 어, 안 돼. 너 때문에 옷도 더러워지고 분수도 쏟아졌어. 널 가만히 두지 않을 테야. 누가 이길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이번 challenge에서 내가 실력을 보여주지. 글쎄, 내가 결심했거든. 날 방해하는 건 힘들걸? 신선한 딸기다. 우와. 뭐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글쎄, 과연 그럴까? 나에겐 향긋하고 잘 익은 딸기가 있지. 초콜릿을 바르면 더 맛있어질 거야. 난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 너도 먹을래? 미야?
에이, 왜 날 놀리는 거야, 제니퍼? 이건 불공평해. 난 그냥 좀 즐기고 싶었어. 딸기는 모두 내 거야. 수분이 엄청 많아. 초콜릿과 찰떡궁합인걸? 그만 던져, 싫단 말이야. 어머, 고의가 아니었어. 그리고 뭔가 생각난 게 있는데. 날 또 놀리는 거야? 난 속지 않을 거야. 그냥 한 가지 트릭을 보여주고 싶었어. 괜찮지? 이게 다야. 여러 개나 있네? 초콜릿을 발라서 바로 받아 먹어버릴 거야. 시작한다. 행운을 빌어줘, 미야. 오, 안 돼. 뭐가 잘못됐어. 다 떨어졌어. 난 초콜릿 발린 딸기를 잃어버렸어. 그건 너의 잘못이야. 반성하라고. 이제 너가 그 매운 것을 어떻게 먹는지 볼 거야. 아마 딸기 초콜릿을 먹는 것보단 훨씬 힘들겠지? 이걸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 난 초콜릿 바르는 게 별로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 별로잖아. 난 고통받고 있어. 너 보여? 미야, 얼굴이 붉어지고 있어. 나 너무 매워. 내 입에 불이 난 것 같아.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해? 나도 혼란스러워. 제발 물 한 컵만 줘. 오, 초콜릿을 마실 수가 있네. 휴, 훨씬 나아졌어. 아, 뭔가 지친 느낌이야. 조금 쉬고 싶은데. 어, 안 돼. 너가 내 딸기를 다 태워버렸어. 미안해. 실수였어. 이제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기다려볼까? 난 스키틀즈야. 난 맛있는 걸 받아서 너무 기뻐. 넌? 지금 보자. 어머나, 생선이야. 역겨운 비린 냄새가 나. 빨리 먹으면 악취가 멈출 거야. 내가 본 것 중에 최악이야. 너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겠어. 생선으로 내 코를 찌를 필요는 없고 직접 냄새를 맡아봐. 넌 친절하구나. 뭐? 어째서 날 놀래키는 거야? 옵스, 최고의 작품이군. 이제 생선을 가져가서 얼른 끝장을 내버려. 맞아, 필요한 건 가능한 빨리 해버리고 잊는 거야. 그래, 이게 다야. 난 해냈어. 끔찍한 광경이군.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제 스키틀즈의 시간이야. 난 뭔가를 생각해냈는데 이제 그것을 실현할 때야. 숟가락으로 사탕을 떠서 초콜릿에 바를 거야. 그럼 아마 편하겠지? 나도 좀 줄 수 있어? 방해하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이니?
나는 내 계획을 실현해야 해. 반드시. 드디어 초콜릿 바른 스키틀즈를 먹을 수 있구나. 맙소사, 엄청난 맛이야. 맞아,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나도 맛보고 싶어.
Yummy.
내 사탕을 제자리에 둬. 욕심쟁이, 너는 사탕 하나도 친구에게 양보 못하니? 이봐, 우리가 스키틀즈를 분수에 빠뜨렸어. 좋아, 더 맛있어졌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나도 먹어볼래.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미 말했잖아. 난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계속해보자. 뚜껑을 함께 열어볼까? 우와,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Yummy.
너무 행복해. 넌 뭐야? 크고 아름다운 케이크야. 이 크림은 날 너무 유혹하는걸? 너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내 케이크를 괴롭히지 마. 너의 그 더러운 손으로. 버거나 먹어. 맞아, 난 버거가 있지. 초콜릿을 뿌려서 먹어볼 거야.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무지 기대돼.
Yummy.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았던 것 같아. 멍청이, 그건 부조화스럽구나. 곧바로 밝혀졌네. 난 고칠 수 있을 거야. 안에 있는 걸 모두 먹으면 돼. 오이, 토마토, 상추, 커틀릿과 소스가 메인이고 초콜릿 발린 번이 디저트가 될 거야. 오, 그래. 치즈를 깜빡했구나. 이것도 미리 먹어버려야지. 초콜릿이 없어도 너무 맛있어. 저 튀긴 커틀릿 좀 봐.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겠어? 거부하기가 너무 힘들어. 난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야. 뭐 그래.
Okay.
번만 남았네. 이제 그것을 초콜릿에 담아서 이건 아마도 샌드위치 맛이 날 것 같아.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냄새도 너무 좋잖아. 오, 진짜 맛있다. 내 계획은 성공이야. 그래, 이제 끝이야. 드디어 끝이 났구나. 이제 내가 맛볼 차례인가? 근데 어떻게 안 더럽히고 먹지? 아하, 조각으로 잘라 먹자. 그러면 분수에 담그는 것이 더 쉬울 거야. 난 꽤 능숙하니까 속도만 높이면 돼. 이리와 케이크야. 초콜릿 샤워할 시간이야. 난 진짜 달콤한 행복을 얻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맛을 볼까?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줘야 해.
Please.
나도 조금만 줘, 제발. 우린 친구잖아, 응?
Please.
그걸로는 안 되지. 안 돼. 욕심쟁이. 저 욕심을 바로 잡아주겠어. 한 번도 나눠주지 않았어. 분수에 핫소스를 뿌릴 거야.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매운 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좋아, 몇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그냥 기다려보자. 난 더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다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진짜 맛있어? 뭘 물어? 당연하지. 근데 왜 이렇게 맵지? 입이 타는 것 같아. 초콜릿으로 입을 헹궈야겠어. 좋아지지가 않아. 왜 이러지? 점점 더 타오르는 것 같아. 제발 도와줘. 어머, 그녀는 초콜릿 소스를 많이 마신 것 같아. 당장 진정시켜야 해. 다른 방법은 없었니? 뭐, 지금 중요한 건 괜찮아졌다는 거야.